문화재청이 올해 구월부터 예비문화유산 제도를 시행합니다. 예비문화유산 제도란 제작기간이 오십 년 안 된 현대문화유산을 보존하는 것인데요. 오는 구월 십오일부터 시행되는 근현대 문화유산의 보존 및 활용에 관한 법률에 따르면 예비문화유산은 건설, 제작, 형성된 지 오십 년이 지나지 않은 문화유산 중 현대 우리 삶과 문화를 대표하고 장래 등록문화유산이 될 가능성이 높아 특별히 보존, 활용할 필요가 있는 경우 선정할 수 있습니다. 그동안 문화재청은 건설, 제작, 형성된 지 오십 년 이상 지난 근현대 문화유산만을 등록 대상으로 검토해왔는데요. 오십 년 미만이면 제대로 된 가치평가가 이루어지기 전 훼손되는 등 지속적 관리가 어려웠습니다. 문화재청은 예비문화유산 제도를 통해 이 문제점을 해소하고 향후 미래 세대에게 등록문화유산 여부를 판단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. 예비문화유산은 소유자의 신청을 받아 시도위원회의 검토를 하고 현지조사와 문화재위원회의 심의를 거쳐 최종 선정되는데요. 이후 소유자는 보존과 활용을 위한 주기적인 모니터링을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. 이천이십사 년 오월에는 예비문화유산 선정을 위한 대국민 공모전도 실시됩니다. 공모 대상은 개인적으로 소장한 유물이 우리나라 역사, 문화, 예술 등에서 상징적 또는 역사적 가치가 있거나 기술 발전 등 그 시대를 반영하거나 미래 가치가 있는 경우입니다. 문화재청은 예비문화유산 제도의 시행으로 근대 문화유산뿐만 아니라 현대 문화유산까지 보존, 관리 범위를 확대하면서 이에 기반한 적극적인 활용 방안 역시 모색해 나갈 계획입니다.